안녕하세요. 진짜 한의사 TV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단주한의원 원장 안영남입니다. 오늘은 기침 중에 밤에만 하는 특이한 기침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야수증이라고 하는 것이며 낮에는 거의 하지 않고 밤에만 유독하는 기침을 야수증이라고 합니다. 의외로 이런 분들이 참으로 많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감기약이나 진해 거담제 등을 달고 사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약 때문이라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설명을 드릴 테니 귀를 쫑긋 세우시고 잘 들어보십시오. 그러면은 약에서 영원히 벗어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야수의 첫 번째 특징은 밤과 낮의 기침 빈도가 크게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낮에 하는 빈도를 한 1 정도로 보면은 밤에 하는 기침을 한 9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밤에만 주로 기침하지 낮에는 거의 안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잠을 잘 수가 없을 정도로 기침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밤에 참 많이 고통스럽습니다. 또는 자려고 누우면 그때부터 기침을 시작하는 게 주 특징입니다. 한의학 서적에는 밤야자 기침 숫자를 써서 야수라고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은 가래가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환자분들은 가래가 많이 나온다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많이 불편한 것을 표현하시다 보니까 가래도 많이 나온다고 그냥 본능적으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실제로 자세하게 따져보면 가래가 별로 나오지 않습니다. 묽은 가래가 콜콜콜 나와서 화장지 많이 쓰는 게 아니라 억지로 칵칵칵 뱉어야지 흰 가래에 노란 가래가 약간 붙어있는 정도입니다. 그만큼 잘 나오지 않습니다. 왜 안 나오냐면 이미 기관지가 다 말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특징은 양약을 먹을수록 안 낫고 더 오래 간다는 겁니다. 반대로 한약을 먹으면 너무 빨리 낫습니다. 열흘 안에 낫는 경우들도 태반이고 보통 20일 아니면 대부분 다 치료가 끝이 납니다. 수개월, 수년이 된 것이 그렇게 낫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믿어지실 겁니다. 며칠 전에 어느 목사님의 부인께서 저한테 치료를 받으셨는데 그분이 수년 동안 약을 아무리 먹어도 밤에 하는 기침이 안 낫는다고 연락이 오셔서 치료를 받았는데 일주일밖에 약 안 드셨는데 벌써 다 멈췄다 그러거든요. 근데 그래도 더 끝까지 더 드시라고 한 상태입니다. 그 목사님이 사실은 저한테 신결석으로 치료받으셨던 분인데 그 목사님에 의해서 결석 환자들이 저희 한의원에 꽤 많이 와서 치료받으셨어요. 근데 이번에는 그 사모님이 그 기침으로 야수증으로 치료받고 그렇게 나셨답니다. 그러니까 뭐 믿으셔도 됩니다. 없는 말을 만드는 건 아니고요.
네 번째 특징은 재발을 종종 한다는 것입니다. 이 뭐냐면은 체질적으로 이 기관지가 좀 말라가거나 몸 전체적으로 수분기가 좀 빠져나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안구 건조증이 자꾸 온다든가 입이 자꾸 마르신다든가 여기저기 건조증이 많이 오시는 분들한테도 이 증상이 쉽게 재발할 수 있습니다. 또는 겨울에 너무 난방을 많이 하거나 여름에 에어컨을 너무 많이 틀거나 그래도 증상이 잘 재발합니다. 왜냐하면 난방기도 그렇고 에어컨도 그렇고 공기 중에 있는 수분을 다 빨아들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야수증 환자들은 가습기를 잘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기침병을 갖고 있는 만성 해수증을 갖고 계신 분들은 가습기만 잘 쓰셔도 거의 7, 80%까지 호전될 수 있다고 저는 경험으로 확인했거든요. 그러니까 가습기 잘 쓰시기 바랍니다. 자, 다섯 번째 특징은 공기가 바뀔 때 증상이 잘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방에 딱 들어가는 순간에 그 방이 너무 더웠다든가 또는 추웠다든가 아니면 습기가 너무 높았다든가 또 너무 건조했다든가 이런 경우에 증상이 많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에어컨이 센 방에 갑자기 들어갔을 때, 아까 말씀드렸죠. 난방이 센 방에 갑자기 들어갔을 때, 또는 이마트 같은 데 가보면은 그 전자제품들 많은 곳 있죠. 그 부분은 되게 좀 건조합니다. 즉 전자제품에 나오는 열 때문에 그런데 그 근처를 딱 들어가는 순간 기침이 막 터져나오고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그게 바로 요 야수증 또는 건수증의 특징이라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왜 진해거담제와 감기약을 자꾸 쓰면 증상이 더 악화되고 오래 가는지 감을 살짝 잡으셨을 거예요. 뭔 얘기냐면 코하고 눈이라든가 입 이런 부위는 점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귓구멍도 점막이 되어 있죠. 눈물, 콧물, 침 등이 적당히 있어야 됩니다. 너무 많으면 그것도 문제지만 너무 없어도 까끌까끌하고 따갑고 간질간질하는 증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근데 이 야수증이라든가 건수증은 그 가래가 나오지 않는 마른 기침하는 환자들은 말 그대로 말라 있는 겁니다. 속의 기관지라든가 기관지, 모세 기관지들이 다 너무 말라서 아주 예민한 상태예요. 눈이 너무 마르면 눈물 건조증이 오면 어떻게 돼요? 작은 먼지에도 막 눈에 모래알이 들어간 것 같이 따갑고 막 그렇다잖아요. 똑같습니다. 기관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너무 말라서 하는 이 야수증이라든가 건수증 환자한테 기관지 점막을 더 말려버리는 진해 거담제를 사용해버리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 악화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되셨죠? 감기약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라서 이런 분들은 어떻게 치료해야 되냐면은 외국 영화들 보면은, 고전 외국 영화들 보면은 감기 환자들이 대야에다 뜨거운 물 이렇게 다 넣고 수건 이렇게 덮어쓰고 이렇게 수증기 마시는 장면들 가끔 나오거든요. 한 100년 전 영화들 보면 그런 나오는데 그게 왜 그러겠습니까? 가습을 하기 위한 거예요. 가습. 똑같습니다. 지금 가습기 사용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야수증이라든가 건수증 환자들은 가습기를 반드시 사용해야 된다는 거. 근데 뭐 한때 가습기에 뭐 이상한 거 타가지고 가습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사망하고 하다 보니 가습기에 대한 나쁜 어떤 이미지가 너무 심해졌는데요. 가습기는 죄가 없습니다. 가습기 안에다 뭔 이상한 옥시란 회사에서 나온 뭘 탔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된 거지, 그냥 맹물을 가습기 한 거는 아주 아주 안전합니다. 막 쓰셔도 됩니다. 뭐 심지어 뭐 가습기 안에 세균이 자라고 뭐 어쩌고저쩌고 해서 더 안 좋다 이런 얘기를 막 퍼뜨리는 경우도 있는데, 저 솔직히 말해서 가습기 씻지도 않고 1년 내내 씁니다. 아무 이상 없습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거 가습기 못 팔아먹게 하려는 제가 봐서 헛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가습기가 많아질수록 오히려 손해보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헛소문, 거짓 공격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가습기 안전하니까 마음대로 사용하십시오. 특히 요즘 보니까 가습기에는 뭐 살균 가습 기능도 있더군요. 비싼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가습기 아무거나 막 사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단주한의원에서는 이처럼 양방에서 해도 아무리 아무리 해도 낫지 않는 야수증이나 건수증 또는 재발을 반복하거나 후유증이 심한 환자들을 위해서 열심히 치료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약으로 치료가 잘 되는 질병만을 대상으로 치료를 하기에 치료 결과에 대해서도 책임을 지고자 합니다. 안 낫는 병까지 다 환자 치료한다고 저희들은 말하지 않습니다. 잘 되는 질병만 치료합니다. 야수증하고 건수증은 정말 치료가 잘 되는 병이기 때문에 치료를 보장하고 치료하고 있습니다. 12일 단위로 약을 처방하며 약효가 미미하여 치료를 중단하실 경우 마지막 약값 결제하신 12일치 약값의 50%를 환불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저희가 한다는 얘기는 약효를 보장하기 때문입니다. 믿고 치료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